안녕하세요, 백기본입니다. 수영을 잘하고 싶은 여러분, 스트레칭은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 수영선수라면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트레칭 좀 해. 넌 너무 뻣뻣해. 수영선수들은 유연성이 중요해. 저도 선수 시절 어릴 때부터 수도 없이 들었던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스트레칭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제대로 하는 건지 아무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았어요. 수영선수는 일반인보다 관절이 훨씬 잘 움직여야 합니다. 어깨, 몸통, 골반, 발목 이 부분들은 일반인보다 더 큰 범위로 움직여야 하죠. 왜냐하면 수영은 물의 저항을 줄이는 스포츠이기 때문입니다. 물속에서 덜 흔들리고 더 길게 뻗어야 기록도 좋아집니다. 하지만 움직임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힘이 좋아도 streamline 자세가 나오지 않고 아무리 지구력이 있어도 발차기가 효율적으로 차지지 않습니다. 결국 가동성, 유연성 등이 좋지 않아 움직임의 질이 받쳐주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수영 기술을 가지고 있더라도 반쪽짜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초등학생, 중학생, 약 십오 세 전후까지는 아주 중요한 시기인데 우리는 이걸 골든에이지라고 부릅니다. 몸이 제일 부드럽고 새로운 움직임을 가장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실제로 스포츠 의학에서는 십 세에서 십오 세의 시기를 운동 발달의 결정적 시기라고 설명합니다. 이때 얼마나 가동성과 유연성을 확보해 주느냐에 따라 이십 대, 삼십 대 이후의 수영을 지탱해줄 평생의 가동성과 유연성이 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다시 되돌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미 성인이 되었는데 몸이 뻣뻣하다면 유연성을 키우는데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실업팀 그리고 상무에 입대하기 전까지 수없이 많은 동계훈련, 하계훈련을 했습니다. 솔직히 훈련이 끝나면 밥 먹는 것도 귀찮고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 싶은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영을 더 잘하려면 그 귀찮음을 꼭 이겨내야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스트레칭과 폼롤러 같은 자기관리가 결국은 다음날 수영에서 팔을 한 번이라도 더 돌릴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부분이 있는데 중학교 때 동계훈련을 할 때 허벅지가 너무 지쳐서 앉았다 일어나기만 해도 쥐가 났습니다. 그런데 훈련이 끝나고 선생님께서 시켜주신 스트레칭을 하고 나니 정말 신기하게도 한결 나아졌습니다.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 내 몸을 직접 케어할 줄 알아야 더 좋은 경기력을 낼 수 있구나. 그리고 실제로 어릴 때부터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온 덕분에 은퇴한 지금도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좋은 유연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영선수들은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수영을 하고 지상훈련까지 더하면 네 시간은 기본으로 훈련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훈련에 쓰면서도 몸을 케어하는 데는 거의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물속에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힘이 세질수록 오히려 수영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그냥 단순한 몸풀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작은 습관이 쌓여서 수영을 잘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근육이 지치고 짧아집니다. 작은 피로와 뭉침을 그냥 두면 결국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기록과 자신감까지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을 늘리는 게 아니라 오늘 훈련을 정리하고 내일 훈련을 준비하는 리셋 버튼이에요. 그리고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최고의 수영선수가 되고 싶다면 기억하세요. 스트레칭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록과 미래를 결정짓는 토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